2022년 10월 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개천절이기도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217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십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아멘. 아멘. 악기 연주자들을 소개할 때는 반드시 누구를 사사했는지 밝혀줍니다. 사사한다는 것은 스승으로 삼고 가르침을 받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죠. 누구를 사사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음악적 성향이 결정되기 때문에 연주자들을 소개할 때는 반드시 누구를 사사했는지 밝혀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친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곧 나를 사사하라. 그 말씀이죠. 나를 사사하라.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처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내용이나 신앙 실천의 모습을 보면 마치 세례 요한의 제자처럼 보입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에 속한 사람입니다. 구약에 속했다는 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대한 경험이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으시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초자연적 이적들을 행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과 또 교인들이 기름 부으심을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낯설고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멍에를 진다는 것은 곧 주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시키시는 대로, 시키시는 대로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행하면 우리는 기필코 기름 부으심을 받게 될 것이고 또 주님의 능력 있는 증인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멍에가 지워졌사오니 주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순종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